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에게 한 영화를 소개하면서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영화는 바로 너의 결혼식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남학생은 박보영 때문에 보고 여학생은 김영광 때문에 보고서는 남학생은 왜 우리 학교에는 박보영 같은 여학생이 없는지, 여학생은 왜 우리 학교에는 김영광 같은 남학생이 없는지 하는 아주 아름답고도 달달한 첫사랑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영화 중에 사랑에 관한 명장면과 명대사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한 많은 명장면과 명대사 중에 제가 가장 인상에 남은 장면은 남자 주인공 우연이 여자 주인공 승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서 구타를 당하는 장면입니다. 승희에게 계속해서 고백하지만 승희가 우연과 연애를 시작하자 택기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우연을 구타하기 위해 찾아옵니다. 원래라면 우연이 택기보다 더욱더 강하지만 우연은 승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계속 맞기만 합니다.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약속의 내용보다도 약속한 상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어떤 누군가가 자신을 구타하는데 맞으면서 참고만 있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우연은 끝까지 맞기만 하면서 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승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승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맞기만 하는 것 자체는 어려울지 모르지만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약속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쉽게 생각하며 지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성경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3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표현하고 증명할 수가 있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표현할 수 있고 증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연히 승희와의 약속을 지키면서 승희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증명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표현하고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계명 자체는 어떻다고 합니까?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맞기만 하면서 참는 것은 분명히 어려운 거지만 사랑하는 승희를 위해서라면 가볍게 지켜낸 우연처럼 분명히 지키기 어려운 계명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절대로 무겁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처럼 약속의 내용보다도 더욱 중요한 것은 약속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가입니다. 어제부터 중학교 3학년이 등교 개학을 하였고 이제 순차적으로 2학년과 1학년이 등교 개학을 합니다. 등교 개학을 하고서는 지켜야 하는 수칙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등교 시간은 3학년은 8시 50분부터 9시까지 10분 사이에 해야 하고 2학년과 1학년은 9시부터 9시 10분까지 10분 사이에 해야 합니다. 또 학교 내에서는 언제나 마스크를 당연하게 착용해야 하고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에 이동이나 활동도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지정된 좌석에 앉아서 식사를 해야 하고 점심시간도 단축이 되어서 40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지켜야 하는 규칙이 무겁기만 합니다. 그런데 학교를 사랑하고 선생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한다면, 더 나아가 우리나라를 사랑한다면 규칙을 꼭 준수하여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한다면 우리가 지켜야 하는 규칙은 절대로 무거운 게 아닙니다. 지난주에 우리보다 앞서 고등학교 3학년이 개학을 하고서는 뉴스와 신문에는 규칙을 지키지 않는 고등학교 3학년들 학생들의 모습이 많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사랑이 넘치는 이사벨 중학교답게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를 사랑하여서 주어진 규칙을 최선 다해 지켜나가는 우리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이번의 순간이 우리의 사랑을 확인하며 우리 학교가 사랑이 넘치는이라는 수식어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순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사랑한다면 지킵시다. 저와 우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사랑하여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규칙을 최선 다해 지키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학생들도 학교와 선생님을 그리고 친구를 사랑하여서 주어진 규칙을 최선 다해 지켜주기를 바랍니다.